다니엘서 사 장 말씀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교만하게 행하는 자를입니다. 사 장의 내용은 느부갓네살 왕이 또다시 꿈꾼 이야기입니다. 이번에도 그 누구도 그 꿈을 해석지 못하여서 다니엘이 불려갑니다. 다니엘은 느부갓네살의 꿈의 내용을 듣고 놀라고 당황했지만 곧 그 꿈을 해석해 줍니다. 느부갓네살은 큰 나무 꿈을 꾸었는데 멀리 땅끝에서 보이는 큰 나무입니다. 열매는 너무도 많아서 온 세상 사람들이 먹을 만한 것이었습니다. 가지에는 온갖 새들이 깃들고 또 나무 밑에서는 들짐승들이 쉼을 얻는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늘에서 한 감시자가 내려와서 외치기를 나무를 베어버리되 그 그루터기와 뿌리만 남겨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그루터기는 철과 놋줄로 동여서 그 풀밭에 내버려두어서 이슬에 젖게 하고 또 그 들짐승들과 함께 지내라는 꿈입니다. 칠 년을 그렇게 하라는 것이죠. 다니엘은 이를 해석하기를 그 큰 나무는 느부갓네살 왕을 말하는 것이며 그러나 그는 나무가 베어지듯 왕에서 쫓겨나 칠 년을 이슬을 맞으며 짐승처럼 되어서 들짐승들과 함께 지낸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그루터기는 남겨졌기에 느부갓네살 왕이 교만해서 자기 마음대로 하다가 그런 것이니까 이제 자신이 그 낮추어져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것을 깨달을 때 다시금 왕위가 회복될 것을, 회복될 것이라는 해석입니다. 이 일은 일 년 후에 그대로 이루어져 그 꿈대로 되게 됩니다. 그러기에 사 장 마지막 절은 느부갓네살 왕이 제정신이 돌아와서 마침내 깨달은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사 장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나 느부갓네살이 하늘의 왕을 찬양하며 칭송하며 존경하노니 그의 일이 다 진실하고 그의 행하심이 의로우심으로 무릇 교만하게 행하는 자를 그가 능히 낮추심이라. 무릇 교만하게 행하는 자를 그가 능히 낮추심이라. 오늘 말씀의 주제는 이 교만과 바른 믿음에 관한 것입니다. 그러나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개인에 관한 것이라기보다는 오늘 다니엘서에 나타난 교만은 과연 무엇인가, 그것을 깨달아서 또한 저희들의 바른 믿음의 길은 무엇인가, 이것을 확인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바벨론 제국의 느부갓네살 왕은 정말 대단했습니다. 바벨론 제국하면 느부갓네살입니다. 최고 전성기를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쇠퇴하여서 잠시 몇몇 왕들을 거쳐서 다음 장 오 장에 벨사살 왕이 나오는데 곧 그는 메데 바사 제국에 의해 죽임을 당하고 또 이 바벨론 제국은 멸망당하고 맙니다.
그러나 느부갓네살 왕의 통치 시절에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아주 강성하고 정금처럼 견고한 제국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막강한 권세를 가지고 나라를 다스릴 수 있게 한 것은 이미 이 장에서 살펴보았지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다니엘서 이 장 삼십칠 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왕이여, 왕은 열왕의 왕이시라. 하늘의 하나님이 나라와 권세와 능력과 영광을 왕에게 주셨고 인생들과 들짐승과 공중의 새들 어느 곳에 있는 것을 물어나고 그것들의 왕의 손에 붙이사 다 다스리게 하셨으니 왕은 곧 그 금머리니이다. 이 장에도 살펴보았지만 느부갓네살 왕은 자신이 꾼 꿈에 마음이 심각해져서 그 꿈 해석을 위해서 박사, 지혜사, 술사들 그 모두 총동원했지만 답을 얻지 못해서 그들을 죽이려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다니엘의 꿈 해석은 정말 그에게 있어서는 참 해답을 얻고 진리를 얻은 것이었습니다. 그에게 느부갓네살 왕은 다니엘에게 절하고 예물을 주었습니다. 그리고는 이 장 사십칠 절에서 말씀합니다. 왕이 대답하여 다니엘에게 이르되 너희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의 신이시요 모든 왕의 주재시로다. 네가 능히 이 은밀한 것을 나타내었으니 네 하나님은 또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자시로다. 느부갓네살 왕은 다니엘에게 절을 할 정도로 다니엘의 말을 믿게 되었고 지금 살펴본 그 사십칠 절 말씀과 같이 다니엘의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의 신이요 모든 왕의 주재, 모든 왕들을 다스리고 계심을 고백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곧 삼 장에 보면 느부갓네살은 자신의 권력 극대화를 위해서 자신을 우상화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권력을 허락하신 것에는 아랑곳하지 않고 자신을 높이는 교만의 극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그는 자신을 숭배하지 않는 다니엘의 세 친구를 회유하였으나 듣지 않자 크게 진노하여 극렬한 풀무불에 던지게 떨어지게 하였습니다. 하나님을 완전히 무시하고 자신의 혈기와 교만으로 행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 극렬한 풀무불에 빠진 그들은 그들의 결박이 풀어지고 세 사람을 집어넣었지만 전혀 해받지 않은 네 사람이 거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그 풀무불에서 나오게 되고 느부갓네살 왕은 다음과 같이 고백합니다. 다니엘서 삼 장 이십팔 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느부갓네살이 말하여 가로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가 그 사자를 보내사 자기를 의뢰하고 그 몸을 버려서 왕의 명을 거역하고 그 하나님 밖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셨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니 각 백성과 각 나라와 각 방언하는 자가 무릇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께 설만히 말하거든 그 몸을 쪼개고 그 집으로 거름터를 삼을지니 이는 이같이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이 없음이니라 하고 왕이 드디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바벨론 도에서 더욱 높이니라. 이 말씀 현대역 좀 쉬운 번역본으로 보면은 아, 삼 장 이십팔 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그러자 느부갓네살이 말했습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분이 천사를 보내 그분의 종들을 구해주셨다. 그들은 하나님을 믿음으로 자기 몸을 바치면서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하나님 말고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않고 절하지 않았다. 그러므로 이제 나는 선포한다. 어느 민족이나 나라나 어떤 언어로 말하는 사람일지라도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의 하나님께 함부로 대항해 말을 하는 사람은 몸을 토막내고 그의 집을 거름더미로 만들 것이다. 자기를 믿는 사람을 이렇게 구해낼 수 있는 신은 결코 있을 수 없기 때문이다. 그 후 왕은 바벨론 지방에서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의 벼슬을 더욱 높여 주었습니다. 그러나 다시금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은혜의 기회를 허락하셨지만 하나님을 매번 인정하면서도 여전히 자신의 교만 가운데 행하는 느부갓네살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교만한 실체는 그 벨사살 왕을 질책할 때 언급이 됩니다. 그것은 다음 장인 오 장에 나와 있습니다. 다니엘서 오 장 십팔 절 이하입니다. 왕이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하나님이 왕의 부친 느부갓네살에게 나라와 큰 권세와 영광과 위엄을 주셨고, 여기서 왕의 부친이라는 것은 꼭 아버지일 뿐만 아니라 할아버지 아니면 조상, 이것을 다 지칭하는 것입니다. 그에게 큰 권세를 주셨으므로 백성들과 나라들과 각 방언하는 자들이 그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하였으며 그는 임의로 죽이며 임의로 살리며 임의로 높이며 임의로 낮추었더니 그가 마음이 높아지며 뜻이 강팍하여 교만을 행함으로 그 왕위가 폐한 바 되어 그 영광을 빼앗기고 인생 중에서 쫓겨나서 그 마음이 들짐승의 마음과 같았고 또 들나귀와 함께 거하며 또 소처럼 풀을 먹으며 그 몸이 하늘 이슬에 젖었으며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인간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우신 줄을 알기까지 이르게 되었었나이다. 이 내용은 오늘 본문 사 장 말씀을 오 장에서 요약해 주는 것으로 우리가 정말 그렇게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영광, 권세, 위엄 주신 것인데 자기 마음대로 사람들을 죽이며 살리며 임의로 높이고 낮추고 자기 마음대로 한 것입니다. 다니엘서 오 장 이십 절에 보면 그 마음이 높아지며 뜻이 강팍하여 교만을 행했다고 했습니다.
본문이 교만이 무엇인지 그 교만의 뜻을 잘 정의해주고 있습니다. 마음이 높아지고 뜻이 강팍해진다는 뜻입니다. 교만은 자신을 높이며 다른 사람들은 안중에도 없이 자기 마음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연히 없습니다. 하나님을 먼저 두려워하지 않으니까 모든 사람들에게도 이렇게 교만하게 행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을 마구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고 높이기도 낮추기도 자기가 하나님이 되어서 자기 마음대로 자기에게 아부하고 득이 되고 섬겨주고 하는 사람 살려주고 마음에 안 들고 말 잘 안 듣고 자신의 뜻에 맞지 않고 하면 자기 마음대로 죽이는 것입니다. 폭력을 가하고 상처를 주고 사람을 무력하게 하고 하찮은 존재로 만들어 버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교만의 본성은 느부갓네살 왕 개인에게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선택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교만 때문에 이미 망해서 지금 바벨론을 통해서 이렇게 큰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있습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역시 이 교만으로 하나님께서 낮추십니다. 그리고 오늘 다니엘서 사 장 본문은 이 교만을 낮추시는 하나님의 경륜을 잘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느부갓네살로 하여금 직접 깨달을 수 있게 하신 것입니다. 다시금 사 장 삼십칠 절 말씀을 인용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나 느부갓네살이 하늘의 왕을 찬양하며 칭송하며 존경하노니 그의 일이 다 진실하고 그의 행하심이 의로우심으로 무릇 교만하게 행하는 자를 그가 능히 낮추심이라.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선택한 이스라엘 백성이나 이방으로 대표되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할 것 없이 이 구별 없이 이 교만이 문제가 되는데 그것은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인간의 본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사람 스스로는 그것을 정말 깨닫기 힘들고 또 혹 깨달았다 하더라도 곧 그 교만의 본성으로 돌아갑니다. 그러기에 오늘 다니엘서 본문은 그 심각성을 느부갓네살을 그 왕을 대표하여서 그 인간 교만의 어찌할 수 없는 본성의 문제를 잘 밝혀줍니다. 자, 그런데 오늘 말씀의 핵심의 주제로 저희들이 정말 말씀에 저희들을 비춰야 할 점은 이렇게 느부갓네살 왕이 하나님의 존재를 깨달았으면서도 자신의 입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면서도 이 자신의 교만의 문제가 해결되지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을 거스리고 무시하는 삶을 여전히 살아갔다는 점입니다. 이는 비단 느부갓네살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이 그동안 그들의 역사를 통해 전혀 해결받지 못한 것이고 오히려 그들이 마침내 망해버릴 수밖에 없는 우리 인간 모두의 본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즉, 종교로는 안 된다는 것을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느부갓네살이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은 종교심이 깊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얼마나 많이 보여주시고 나타내 주시고 인도하시고 공급하시고 적들로부터 구원 보호하시고 얼마나 큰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셨습니까? 그런데도 여전히 그들은 교만하여 결국 망했습니다. 저희들이 지난 에스겔서를 통해서도 철저히 살펴보았지 않습니까?
이는 이미 그들의 선조가 출애굽할 때부터 주신 경고이기도 합니다. 그들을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실 때에 주신 경고입니다. 신명기 팔 장 십사 절 이하에 보면 두렵건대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하노라. 두렵건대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물을 굳은 반석에서 내셨으며 네 열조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게 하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두렵건대 네 마음이 교만하여서 하나님을 잊어버릴까 그렇게 염려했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은 그 전 절들에 있습니다. 신명기 팔 장 십 절 이하에 보면은 내가 먹어서 배불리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로 내게 주셨음을 인하여 그를 찬송하리라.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게 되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내가 먹어서 배불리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하게 되며 또 내가 또 내 우양이 번성하며 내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그때에 두렵건대 네 마음이 교만하여서 하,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하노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밑에 십칠 절 이하에서도 보면은 또 두렵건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할까 하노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을 재물 얻을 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열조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쫓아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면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가 정령히 멸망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멸망시키신 민족들 같이 너희도 멸망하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소리를 청종치 아니함이니라. 그 경고대로 그대로 이루어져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망했습니다. 세월이 흘러도 변함없는 법칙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다니엘서 본문이 주는 말씀, 이 영의 교훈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저희들이 하나님을 알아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계시, 하나님 계시다 인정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존재를 고백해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즉 종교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택한 백성이라고 수많은 제사를 드리고 종교 예식을 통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긴다 하더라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미 저희들은 지난 여러 해 동안 주요 선지서들을 살펴보면서 수없이 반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저희들이 하나님을 아무리 전심을 다해 예배하고 성경을 여러 번 통독하고 아무리 철야기도 사십 일 금식 뭐 그 금식 기도를 하더라도 매일 교회에서 살아도 지구까지 가서 복음을 전한다 할지라도 그것만 가지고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즉 아무리 일주일 내내 성가대 연습에 참여하고 주일 예배 때 멋지고 완벽한 찬양을 드려도 집에 와서는 아내, 남편, 자녀, 부모, 이웃에게 내 마음에 안 든다고, 내게 무엇을 잘못했다고 화를 내고 내 뜻을 어겼다고 나를 상처 주고 내게 손해를 끼치고 내게 무엇을 잘못했다고 내 혈기를 부리고 내 마음대로 말과 행동을 한다면 아무 소용이 없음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목회자가 하나님 말씀을 완벽하게 전하고 집에 가서 아내나 자녀에게 자기 뜻을 요구하고 거기에 제대로 답하지 못하면 화를 내고 상처를 준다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저도 먼저 다시금 저 자신의 삶을 돌이켜보고 하나님 앞에서 회개할 것이 없나 다시금 새롭게 하는 이 기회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말할 것도 없고 다니엘서 본문의 느부갓네살 왕은 다니엘의 꿈 해석을 통해서 하나님을 그렇게 인정하고 자신의 모든 권세와 권력이 하나님께로 왔다는 것을 깨달았으면서도 곧 자기 마음대로 신상을 만들어 자기 우상화를 시도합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다시금 체험하고 확인했어도 여전히 그는 자기 뜻, 자기 욕망, 자기 의로 행합니다. 이는 벨사살에까지 이어져서 결국 바벨론도 망하게 됩니다. 벨사살은 하나님 앞에 얼마나 불경하게 교만하게 행한지 모릅니다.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리 종교 생활을 열심히 해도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내 원하는 대로 인생을 사는 사람은 여전히 교만한 사람이요 패망으로 가는 지름길의 삶을 고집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에서 느부갓네살이 이렇게 교만하게 행했으면 바로 심판할 수 있었을 텐데 그 그루터기를 남겨놓으시고 칠 년을 연단하신 후에 다시 회복시켜 주셨습니까? 그것은 바로 오늘 본문 마지막 절을 깨닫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경륜입니다. 다시금 인용합니다. 그러므로 지금 나 느부갓네살이 하늘의 왕을 찬양하며 칭송하며 존경하노니 그의 일이 다 진실하고 그의 행하심이 의로우심으로 무릇 교만하게 행하는 자를 그가 능히 낮추심이라. 즉 그의 일이 다 진실하고 그의 행하심이 의로우시다는 것을 나타내 주십니다. 즉 하나님의 계획, 경륜, 그분의 말씀만이 진리이시고 그 의로운 말씀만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만이 의로우시고 하나님 말씀만이 진리시며 그에 반하는 인간의 의, 나의 의, 이것은 다 교만이 되는 것이며 하나님은 그것을 언제나 낮추신다는 말씀입니다.
느부갓네살은 계속 하나님의 말씀과 경륜을 체험했어도 거기에는 전혀 아랑곳하지 않고 오직 자신의 그 권력 뜻, 야망, 계획, 그 바벨론 제국 그 권력으로 그 어떻게 통치할 수 있을까? 거기에만 온통 그의 온갖 생각, 행동, 삶의 모든 것이 거기에만 집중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뜻을 성취하면 이제 편안하고 안정되고 행복한 것입니다. 다니엘서 오늘 사 장 본문의 시작의 일 절부터의 내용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천하에 거하는 백성들과 나라들과 각 방언하는 자에게 조서하노라. 원하노니 너희에게 많은 평강이 있을지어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내게 행하신 이적과 기사를 내가 알게 하기를 즐겨하노라. 크도다 그 이적이여 능하도다 그 기사여. 그 나라는 영원한 나라요 그 권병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나 느부갓네살이 내 집에 편히 있으며 내 궁에서 평강할 때에. 이 말씀 무슨 뜻입니까? 이미 다 말씀드렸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자신의 권력과 통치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셔서 그렇다는 것을 인정했습니다. 무신론이 아니라 유신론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복을 주셨고 기적을 베푸신 것까지 믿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안하다, 안전하다, 행복도 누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네, 바로 종교입니다. 나는 내 멋대로, 내 뜻대로, 내 욕심대로 살면서 삶이 잘 되면 하나님께서 복 주셨다, 감사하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다니엘에게 예물을 주었듯이 하나님께 감사헌금도 하고, 아, 이번에는 부동산이 많이 올라서 큰 돈을 벌게 해주셨으니 교회 그랜드 피아노 정도는 하나 준비해서 예물로 드려야겠다. 외제차 딜러를 하는데 차가 잘 팔려서 복을 많이 받았으니 우리 목사님 외제차 하나 선물해 드려야겠다. 이런 식인데 이런 종교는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 그분의 뜻과는 거리가 먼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그 수많은 소와 양을 이끌고 와서 하나님께 제사해도 하나님은 오히려 역겹다고 하셨습니다. 느부갓네살은 하나님 말씀 그 계획 경륜에는 아무 관심이 없습니다. 자신의 왕권, 바벨론 제국에만 모든 관심이 쏠려 있습니다. 저희들은 오늘 믿음 생활을 해도 말씀을 들어도 온통 나의 삶의 문제 해결에만 마음이 집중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마음이 우울하면 설교를 듣고 마음이 기뻐지길 바랍니다. 경제적 어려움이 있으면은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물론 그 자체가 잘못된 것은 아닌데 다시금 말씀드립니다. 참 믿음은 나의 뜻, 나의 기분, 나의 삶의 문제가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지는데, 즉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모든 중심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다니엘서 이 장을 통해서 느부갓네살에게 바벨론 제국뿐 아니라 마지막 때에 뜨인 돌이 날아와서 이 세상 권세들을 멸하고 하나님께서 직접 새 나라를 세우시겠다는 계획을 이 다니엘을 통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다니엘서 이 장 사십사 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이 열왕의 때에 하늘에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시리니 이것은 영원히 망하지도 아니할 것이요 그 국권이 다른 백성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도리어 이 모든 나라를 쳐서 멸하고 영원히 설 것이라. 왕이 사람의 손으로 아니하고 산에서 뜨인 돌이 철과 놋과 진흙과 은과 금을 부서뜨릴 것을 보신 것은 크신 하나님이 장래를 왕께 알게 하신 것이라. 이 꿈이 참되고 이 해석이 확실하니이다. 하나님께서 장래를 왕께 알게 하셨다고 했는데 느부갓네살은 이 말씀을 다니엘의 꿈 해석을 통해서 분명히 들었지만 이 하나님의 말씀, 계획, 하나님의 일에는 관심이 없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 경륜, 계획에는 관심이 없고 하나님을 체험하고 알았어도 자신에게만 관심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교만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었으나 하나님을 체험하고 알고 깨달았으나 그 하나님을 무시하고 여전히 내 뜻대로 내 맘대로 내 의지대로 살아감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을 무시하고 나를 높이는 삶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내가 내 삶을 의지하는 삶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자기 고집, 자기 자존심, 자기 의로 강팍해진 삶입니다. 그래서 영어로 교만이 그 자기 자존심이 강한 프라이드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는 하나님 말씀 잘 들은 것 같고 잘 섬기는 것 같고 참 겸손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교회 문을 나서는 순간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어서 이 세상 살이에는 교회는 아랑곳하지 않고 살아간다면 오늘 본문의 느부갓네살과 같은 삶입니다. 목회자는 그냥 교회 안에서만 목회자고 교회 바깥에 나가면 세상살이 속에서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이미 망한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은 삶입니다. 우리는 내 마음대로 나 중심의 신을 섬기는 종교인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면 참다운 겸손은 무엇입니까? 참다운 겸손의 삶의 양식은 어떠한 것입니까? 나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이렇게 자기 비하만 외치는 삶입니까? 낮은 자존감으로 구실거리거나 자학하는 삶입니까? 참다운 겸손은 끝까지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끝까지 듣고 청종하고 순복하는 삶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바벨론에 관한 것만 듣는 것이 아니라 세상 끝에까지 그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하나님의 계획과 그 말씀에 우리 마음을 청종하는 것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다니엘로부터 꿈 해석을 들었을 때 자신의 바벨론 제국에만 관심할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경륜을 깨닫고 거기에 자신이 쓰임받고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했을 것입니다. 그때 그는 진정 겸손한 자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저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듣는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심판하시며 그분의 모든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롭게 회복된다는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는 것입니다. 그 밖에 혼란한 것은 아무것도 거기에는 마음 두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끝까지 들어서 하나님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께 나타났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 완성됐다는 것을 듣는 것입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는 이 하나님 말씀, 계획과 경륜, 이 세상을 심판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새 세상을 여신다는 복음을 듣고 장차 오실 그리스도를 통해서 풀무불에서 구원받았으며 사자굴에서 해받지 않았습니다. 자신들의 뜻보다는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질 것을 믿고 의지하며 왕의 진미를 먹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구별된 삶을 드렸습니다. 오늘 본문의 느부갓네살 왕은 자신의 권세 세상 성공이 자신을 더욱 교만하게 만들었습니다. 짐승처럼 되는 칠 년 광야 연단을 통해서 자신의 교만을 깨닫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스리시며 그분의 말씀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은 교만해서 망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선조는 광야 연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낮추시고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삶을 통해 복 주실 것을 계획하셨습니다. 그러나 모세가 염려한 대로 그들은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모든 일이 풍요해지고 안전해지니 하나님 말씀을 무시하는 교만한 자들이 되었습니다. 결국 그들은 우상 숭배하고 그들은 그 교만한 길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하나님의 때에 이 세상 역사를 통해 심판을 받았습니다. 저희들에게 광야 연단은 하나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청종하는 축복의 기회가 됩니다. 그러나 세상 성공과 풍요 안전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무시하는 교만의 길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세상 일이 잘된 사람도 하나님께 복을 받은 성도가 될 수 있고, 그러나 동시에 세상 망한 삶이 성도에는 복된 삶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저희들의 온갖 죄악과 교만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회개의 심령을 들여서 저희들을 낮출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저희 같은 천하죄인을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오직 예수님의 보혈을 통해 나타난 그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만 주님으로 영접하고 그분만을 의지하고 그분만을 섬기며 그분만을 자랑하고 그분과 먹고 마시는 그분이 나의 삶의 전부가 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거듭난 성도들이 되시기 기도드립니다. 복음을 무시하거나 거부하는 것보다 교만한 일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청종하시는 복된 성도, 참 겸손하게 된 성도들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